짜잔.
저희 여기에 베레모도 우선 혹시 몰라서 모자를 하나 가져와서.
아니, 덜 깼어. 우영아. 우영아.
표정이 우, 그치?
<laughs> 멍해. 은혜. 은혜야.
촬영할 때는 부를 때는
은혜야.
어, 노란 거 아니네?
저게 그 우영이 호딱 꺾어치기 그대로.
아, 그거 너무 귀여워요. 진짜.
아가! 아가! 아가!
제발.
그래 그래 그래.
제발.
괜찮아 괜찮아.
제발.
한번 붕 했다가 슝. 오?
일자 좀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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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저거 저거 우리 칙칙이.
에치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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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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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에치! 뭐가 그렇게 뭐가 그렇게 심각해 지금.
그런 거야?
우리 깃털 어디 갔어?
저기 여기 반사판 한번 대주세요, 왼쪽에.
깃털. 왼쪽에 반사판. 오케이.
우영아, 이거 줘? 우영아. 야.
서로 공유해도 괜찮은겨?
아니요, 안 돼요.
아니야, 은우 지금 감기야.
콧물이야.
공유하지 마.
먹었다.
이거니까 은우 거 공유하지.
화났다.
오케이, 오케이.
은우 화났어. 뺏어서.
그죠? 또 저거 들고 가고. 종이가 좋아가지고. 오케이, 좋다. 오케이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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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 번만 더.
안 돼, 싫어. 이미 마음 상했어. 저리 치우라.
아.
응. 마음 상했대. 아니야, 될 것 같아. 우영아!
얘들아, 비누방울.
아, 은우가 뺏었어.
우영아, 너 얼굴 됐다 크게 나와, 뒤로 가.
은우야!
그렇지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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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저 마이크.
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어, 좋아. 좋아, 좋아.
엄마.
제발, 귀여워.
오케이, 좀 괜찮아.
은우야!
뭐야, 이거? 아기 꼈는데.
어.
야, 그거 뽑지 마!
오, 쟤, 쟤, 어, 우리 친구도 튀, 친구도 튀, 친구도 튀.
인생이.
엄마 옆에 앉아있어. 엄마 옆에 앉아.
어, 알겠어.
엄마, 엄마도 앉아. 엄마도 앉아.
유나야!
싸우자, 싸우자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근데 나한테 오는 게 아니야.
아무도 못 찍어.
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. 좀 더 울어보세요.
저 케이크 먹고 싶은가 봐.
어, 그치면 안 돼요. 그치면 안 돼요. 옳지, 좋아요. 어, 좋아요, 좋아요. 아주 잘하고 계세요.
너무 귀엽다.
우는요.
응.
아주 훌륭했어요. 그렇지요, 좋아요.
커피 있으면은
아, 귀여워. 얘 저러고 있는데 귀여워.
저 다 빼자.
안 되면 근처 약국 찾아가지고.
아, 안 보여, 안 보여.
어.
오케이, 빼.
그 나도
아니, 거기, 거기 가운데, 가운데.
얘 졸렸다.
안 돼?
어, 그러니까 갑자기.
안 되지.
우리 우영이 다시 한 번만 왼쪽에 잡고.